낙과장님 아주 유명하신 분이죠. 마석 역사 개선안도 잘 진행이 돼서 마석 5일장 방향으로 출입구 신설과 승강장 연장, 무빙워크 설치도 사회적 약자들도 배려해서 꼭 실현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. 역시 전문가다운 말씀 주셨습니다. 제가 처음에 이 지역 국회의원을 왔을 때 마석역이 참 이상한 데 있다. 도시 한가운데 있어야지 완전 동쪽 끝에 구석에 있어요. 왜 이게 여기 있나? 여기 일단은 한쪽에 박혀 있으니까 이 지역 발전이 이게 왜곡이 되는 겁니다. 버스 노선도 이상해지고요. 근데 역이란 것이 한번 만들어지면 이게 뭐 쉽게 옮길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. 저번에 최기주 대광위원장께서 마석역을 방문해서 환승센터 만들기 위해 가지고 제가 여기저기 설명도 하고 뭐 무빙워크 설치도 요청하고 주민들의 목소리를 전달을 했습니다. 최기주 위원장도 이렇게 저렇게 막 머리를 짜냈는데 마석역이 참 애매하게 지금 만들어졌대요. 앞에는 길이 좁고요. 뒤에는 산이고 뭘 어떻게 좀 내기가 정말 곤란한데 어쨌든 지금도 머리를 짜내고 있습니다. 근데 저번에 시에서 그 환승센터 공모를 했었는데 안타깝게도 꼴등을 했다고 해요. 요즘 제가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 마석역 그리고 평내호평역 중심으로 하는 마을 순환버스 설치입니다. 잘 준비해가지고 도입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앞으로 자주자주 그때그때 궁금하신 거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는 BRT라든가 BTX라든가 버스에 대해 가지고 댓글 주신 것들 모아서 인사를 드릴까.